Let the bass go. Let the bass go. Let the bass go. Let the bass go.
네, 안녕하세요. 어, 제가 지난 시간에 피드백 어, 해드린 부분에 대해서 도움이 많이 되셨다고 해서 어, 참 음, 감사하고 기쁜 것 같아요. 어, 제가 어, 여자친구분 노래 한번 들어봤는데 음, 일단 전체적으로 조금 어, 음정에 어, 역시 이제 비슷하게 좀 트레이닝이 필요한 부분이 좀 계신 것 같아요. 그래서 어, 제가 지난 시간에 어, 피드백 해드린 그 음정에 관한 연습 부분은 동일하게 같이 보시면서 어, 그 부분대로 여기에다 그대로 이렇게 적용을 하셔가지고 특별히 악보 보시면서 그리고 반음 간격, 오는 간격 이런 것들에 대해서 좀 감을 익히시기 위해서 가능하면 좀 피아노로 쳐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고요. 그래서 그렇게 동일한 방식으로 어, 연습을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어, 그래서 여기에서는 제가 조금 다른 부분에 관해서 피드백을 중점적으로 해드리려고 합니다. 어, 먼저는 지금 전체적으로 노래가 많이 굉장히 스트레이트한 느낌이 많이 있어요. 그래서 지금은 이 부분이 있다면 약간 제가 느끼기에 약간 이 부분이 만약에 네가 간다면 이렇게 이런 식으로 들려요. 그러니까 스트레이트하다는 게 뭐냐면은 만약에 이 애 같은 경우에 지금 한, 한 그 공간이 이 노래로 다 채워져 있어요. 만약에 이렇게 목으로 많이 조아서 부르시면서 이제 이런 부분이 다 채워져 있고 네가 간다면 여기까지. 근데 가수들은 어떻게 부르냐면 사실은 만약에 호흡을, 호흡을 횡격막으로 한번 이렇게 어택을 예 하고 호흡을 놔줘요. 근데 만약에 이렇게 스트레이트하게 목을 딱 잡고 부르게 되면은 어 약간은 조금 촌스러운 느낌이 조금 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음, 제가 지난번에 알려드린 그 트릴로 하는 방법, 트릴로 이렇게 입술 떨어서 하고 이제 이 부분을 약간 감정을 같이 넣어서 이렇게, 그러니까 약간 스트레이트한 느낌을 빼기 위해서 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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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김. 그러니까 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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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김 이렇게 잡고 부르지 않고 사실은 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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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김. 그러니까 이게 실제로는 어떤 느낌이냐면은 김을 김 이렇게 하는 느낌이 아니라 약간 김, 김, 김 이런 느낌. 안쪽에, 안쪽에 공간이 열려있는 느낌이 나려면은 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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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김 이런 느낌이 다르잖아요. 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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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김. 그러니까 사실 이 공간을 막아서 나는 소리가 아니라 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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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김. 약간 이, 이거는 김 이렇게 나는 소리가 아니라 김, 김, 김 이게 유지가 되는데, 이 원리가 이제 횡격막이, 횡격막이 이제 아래에서 고, 이제 저음에서 고음으로 올라갈 때 이렇게 아무래도 성대 이제 압력이 올라오죠. 그 성대 이렇게 압력이 올라오는 거를 우리가 상체 컨트롤이라고 하는, 상체 긴장감이라고 하는 힘으로 이렇게 버텨주는 거예요. 이렇게 버텨주다 보면은 밑에서 올라오는 압력이랑 위에서 버텨주고자 하는 이 상체 긴장감 간에 이 서로 밀고 밀어주는 힘이 생겨가지고 이게 나중에 압력으로 연결되는 거죠. 그럼 이렇게 압력이 생기게 되면은 이것이 몸에서 벌어지는 것과 아주 동일한 원리는 아니지만 느끼기에는 이렇게 눌러주게 되면은 이렇게 눌러주고 나서 그 압력을 견디지 못한 공기가 흉부의 뒤쪽으로 이렇게 나오는 느낌이라고 할까요? 그래서 이 압력이 많아지면 많아, 꾹 누르면 눌러질수록 공기가 많이 나오는 게 아니라 적은 양의 공기가 굉장히 압력을, 압력이 있는 공기가 나오는 거예요. 그러니까 쉽게 말하면은 공기가 많이 나가는 게 노래를 잘하는 게 아니고 그 공기가 가지고 있는 울림은 대단해요. 그렇기 때문에 이것이 울림을 많이 주는 거는 공기가 많이 나가는 게 아니라 압력이 많아야 울림이 많아진다고 보시는 것이 더 정확합니다. 그래서 연습을 하실 때에 만약에 공기가 많은 소리를 자꾸 내려고 노력을 하셔야 돼요. 그러려면은 제가 지난번에 말씀드린 그 트림, 입술 떨기 있잖아요. 이 입술 떨기를 많이 이용하시는 것이 어, 상당한 도움이 됩니다. 네. 그래서 어, 이렇게 입술 떨기를 하시고, 입술 떨기를 하시면서 느꼈던 뭔가 고음을 하더라도 사실 이게 목에 큰 데미지가 되지 않는 느낌이 들 거예요. 그 느낌을 그대로 유지하기 위해서 입술 떨기를 한 다음에 노래를 한번 해보시는 것도 되게 중요하겠고요. 그래서 이번에는 이제 피드백 위주로 이제 하는 거니까 제가 두 번, 세 번 점점 더 이렇게 피드백을 많이 해드리게 될 경우에는 점차적으로 이제 피드백 수준이 아니라 제가 보컬 레슨하는 식으로 이제 발성을 이제 접목을 해서 레슨을 하는 식으로 조금 더 이렇게 이끌어 갈 건데요. 그 다음에 이 노래 전체적으로 보면은 key up 되는 부분이 제가 보니까 없더라고요. 근데 어, 그 후렴 부분 반복될 때 어, key up을 돼서 key up이 되게 그러니까 어, 조를 조바꿈을 하셔가지고 부르신 것 같아요. 그래서 이런데도 보면은 어, 원래 그 제가 뒷부분에 보니까 거의 약간 이 음정으로 부르셨어요. 내가 바보 이런 음으로 부르셨는데 이 노래는 뒷부분에도 key up이 전혀 안 되고 내가 바보 같아서 이 정도에서 어, 그치고 있기 때문에 뒷부분에 조바꿈을 하지 않으시는 것이 맞는 것 같습니다. 제가 그 태연의 엠알을 들었을 때는 조바꿈이 없었어요. 근데 약간 올라가는 느낌 때문에 음정이 반음 정도나 아니면 한음 정도 조바꿈이 되셨던 것 같고요. 그래서 그 부분 좀 조심하시면 좋을 것 같고, 음, 가성으로 뒤에 빠지는 부분 있잖아요. 이렇게 보면은 내가 바보 같아서 이렇게 불러야 되는데 이제 이 부분에서 내가 바보 같아서 이렇게 빠지는 부분, 이렇게 빠지는 부분 같은 경우에도 소리가 이제 흉성을 더 못 쓰기 때문에 가슴 쪽 울림을 더 못 쓰기 때문인데요. 이럴 경우에 조금 입술 모양을 약간 바보 같은 모양으로 한번 해보세요. 약간 이렇게 에, 에, 에 이런 식으로. 그래서 에 이런 식으로 약간 바보 같은 모양의 입술을 만든 상태에서 이 입술을 누군가가 에 이렇게 닫아주는 거예요. 그러면은 겉에 입술만 겉에 입술만 닫히고 안쪽에 있는 공간은 유지가 되겠죠. 무슨 말인지 아시겠나요? 에, 에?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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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자, 요 정도 텐션을 가지고는 상체 텐션까지 갈 수가 없는 상태예요. 이거는 그냥 말 그대로 요 안에 있는 울림만 주는 상태인데 요 상태를 유지하려고 하는 것만으로도 소리에 분명히 복명감이 붙으실 거예요. 그래서 가능하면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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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자, 이건 어때? 목을 조이는 소리죠. 근데 이런 목을 조이는 소리가 아니고 에, 입술을 바보같이 떡을, 턱을 떨어뜨리시는 거예요. 이게 좀 창피할 수는 있지만 이게 바보같이 턱을, 턱을 사람들이 떨어뜨리라고 하면은 노래 부를 때 이렇게 떨어뜨리세요. 이렇게 떨어, 턱을 이렇게 떨어뜨리는 거는 의미가 없어요. 우리는 이 앞에 공간을 쓰기 위한 게 아니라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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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 뒤에 공간을 쓰는 거거든요. 영국의 뒤쪽 공간을 쓰는데 요 뒤쪽 공간을 쓰기 위해서는 아! 이렇게 떨어뜨리는 건 벌써 목이 잡히죠. 아! 턱을 아무리 떨어뜨려도 목이 아! 하고 잡혀요. 이런 소리가 아니라 조금 에, 여기에서 에, 턱이 자연스럽게 공간을 만들어준 상태에서 겉에 입술만 닫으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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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자, 이거랑 뭔가 공간이 있는 느낌의 가슴이 울리는 소리가 더 많이 나거든요. 그래서 트리를 일단 입술 떨기 기본으로 하시고, 그 다음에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바보 같은 입모양을 바보같이, 아, 여기에 최대한 힘이 들어가지 않게 그렇게 한 상태에서 입술 떨기를 한번 해보세요. 그러면은 강제로 누가 닫은 상태에서는 이 공간은 건드리면 안 돼요. 이거는 유지하고 입술만 살짝 닫아야 돼요. 그래서 이런 울림을 유지해서 노래를 부르도록 하시게 된다면은 지금보다 훨씬 더 힘 있는 소리가 날 것 같아요. 그래서 전체적으로 감정도 많이 없고 그런데 그런 부분들도 다 어, 거기에서 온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내가 내가 바보 같아서. 처음에는 강하게 굳이 뭐 이거를 내가 바보 내가 바보 같아서 이렇게 하면 좋겠지만 이건 나중에 될 일이고, 먼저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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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 상태를 계속 유지하려고 하시면서 내가 바보 같아서 이렇게 가성이지만 가 이런 가성이 아니라 뭔가 공간이 있는, 아까 제가 알려드린 그 공간에 있는 가성을 쓰기 위해서 같아서 예, 이거부터 연습을 하는 것이, 가성을 여는 것부터 연습을 하는 것이 많은 도움이 되실 것 같습니다. 네, 제가 지금까지 피드백 해드린 부분은 사실 지금 가장 중요한 거 음정 컨트롤이 제일 중요한데 그 부분은 제가 앞에 일전에서 몇 번 말씀드렸기 때문에 제가 지금 다른 부분으로 피드백 드렸고요. 이 부분 꼭 기억하셔서 다음번에 다시 한번 요청해 주시고 이 노래 좀 더 감정 섞어서, 그리고 너무 스트레이트하게 부르지, 부르지 않게 살짝 호흡이 빠지는 느낌? 같아서 이런 호흡이 빠지는 느낌을 조금 이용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